죽겠네 진짜.
아, 맹난인데요. 무정난인데요. <laughs> 유정난, 쌍난인데요.
예, 이번에 이제 다뤄볼 소식은 아 드디어 이제 그리고 나름 우리나라 예능사의 한 획을 그었던 프로그램이죠.
아, 무한도전.
예, 무한도전이 십삼 년 만에 이천오
네.
음.
년에 첫 방을 시작해서 십삼 년 만에 이제 막을 내렸어요. 뭐 여러 가지 포맷은 바뀌면서 이제 진화하는 거의 예능의 시초가 되기도 했고, 뭔가 이제 맥락이 없는 짜여지지 않은 안스튜디오 예능의 한 획을 긋기도 했고, 뭔가 꾸준히 특집을 만들어서 뭔가를 한다라는 또 새로운 테마를 던진 참 저의 입지전적인 프로그램이 드디어 예, 막을 내렸는데 혹시 보셨나요 어제?
음. 한 주 한 주 되게 음, 골치 아팠을 것 같아.
어제가 마지막 회였는데
음. 안 돼. 솔직히 최근 이, 삼 년간은 더럽게 재미없었어요.
정말 재밌었어요.
저는 딱 식스맨 특집 맞나요?
어, 거기까지.
예. 그러니까 딱 제가 식스맨 특집 이후로 안 봤거든요.
아, 장동민이 들어왔어야 되는데.
아예?
아.
예, 그러니까 저는 식스맨 특집 그 전에는 그래도 이제 챙겨는 봤었고, 더 그 이전에는 본방을 항상 사수했었고, 식스맨 특집 이후로는 그냥 안 보게 되더라고요.
음. 가끔씩 뭐 면접 특집 뭐 이런 거 그 한 내가 봤을 때 육 개월에 한 번씩은 내가 재밌게 봤는데 나머지는 특히 박명수가 너무 그 거의 태업 수준에 너무 노이로제에 걸렸고 매너리즘, 매너리즘에 빠졌고 너무 자기가 이제 예전에는 마이너리티에 뭔가 B급 감성이 있었는데 박명수가 이제 배부르고 이 배가 불렀고 이제 딸도 크고 막 있는 사람이 디제이로 막 돈 떼도 벌고 하니까 아 신경을 안 써.
예, 예, 예. 그래서 예. 그치. 예. 너무 떨어져 폼이. 예. 예. 그쵸. 예. 그런 게 없잖아. 예. 그치. 예.
아, 더럽게 재미없어졌어.
그치, 그치.
박명수 보고 있냐? 박명수 그분은 역시 꽁트에 어울려.
그, 맞아요.
대신 그분은 사- 상황극 하면 아 미칩니다. 그분은 그거는 최고인데 평소 리얼리티는 뭔가 예전에 그 야생성,
아, 그쵸.
음, 예.
살쾡이, Eye of 살쾡이 막 이경규 오면은 어?
예, 그런 게 없어졌으니까. 음.
이랬구야 저랬구야 다, 다 너한테 배운 거 아닙니까? 막 이런, 이런 거 이런 뭔가 그게 없어.
그러면 여- 박명수로 삼행시 한번.
박 해봐 박.
박,
박!
박명수
명.
명!
명나라의 사신 짜오즈민을 아십니까?
수!
수나라와 함께 전쟁을 해서 이겼습니다.
<laughs> 갑자기 역사 스페셜로 갔네요. 네.
그렇지. 박명수가 역사를 잘 알아. 양쯔강 이모작 이런 거.
아, 이제 지상렬하고, 예.
몬스터의 어, 돌고래 떼주고 이거, 이것도 다 김현철 걸 스틸한 거란 말이야.
<laughs> 그치, 그치.
안녕하십니까.
송탄, 어, 송탄 팀버레이크 우리 김현철.
예.
에브리바디 누나바디. 어. 무한, 무한도전은 뭐 저는 적당한 선에서 잘 끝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근데 좀, 근데 좀 마지막 회가 근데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박수 칠 때 떠나는 그런 뭐.
음, 너무 그냥 저는 노홍철, 정형돈 이런 예전 멤버들
그래도 좀 되게 좀 묘하게 끝났잖아요, 되게.
예.
그치, 예.
길, 뭐 김성수, 이윤석, 조혜련,
다 모아서 그냥
다 나올 줄
어,
약간, 약간 파티 그런 식으로
알았는데.
어, 같이 어 조혜련도 왔으니까 막 기미가요 부르고
끝냈으면 사실 무한도전의 팬들은 되게 그게 되게 있잖아요. 거의, 예.
그러니까 거의 되게 아이돌의 팬덤이 있는 것처럼 사실 무한도전이라는 것 자체, 그 자체에 대한 프로그램에 대한 애착이라는 게 사실 그 본 사람들이 내가 키운 프로그램이라는 감정이 사실 어떤 프로그램에 비해서 좀 센 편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지나간 사람들이어도 그냥 좀 그런 식으로 마무리를 했으면 어땠을까 저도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땠을까? 아.
처음에 이제 무모한 도전을 해가지고 이제 좀 그런 해서 무리한 도전해서 지금까지 왔는데,
맞아, 예. 예. 맞아, 맞아, 예.
원래 이제 그 원천은 케이비에스 유재석의 외인구단
맞아, 맞아, 맞아. 외인구단.
아, 외인구나.
예. 그- 그때 남창희.
남창희
네.
그치, 그치.
돌아 돌아 무조건 돌고
예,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 플랫폼에서 이제 멤버가 여러 바뀌고 이제 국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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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능이라는 첫 명칭이 붙었잖아요.
배가 불렀어. 어.
대한민국 최초로.
그게 부담이었을 거야.
네.
엄청난 부담이었을
메이저가 아니, 마이너가 메이저로 가면서 아무래도 완전 또 보는 눈도 달라지고.
그러니까 보는 눈이 많이 달라진 게 더 컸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마이너에서 하면 어쨌든 되게 사소한 이슈거리로 끝날 것도 무한도전이 하니까 뭔가 되게 더 확대가 돼서 뭔가 문제가 된 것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음. 음.
그쵸. 뭔가 사소한 거 하나하나도 신경을 써야 되고 뭐 하나 잘못하면 이만한 눈덩이가 이렇게 커지듯이 그러니까 좀 논란 일으키고
그리고 너무 그 팬들도 너무 좀 그 찐따 같은 애들이 많았었어.
맞아.
지나치게 막 광분하고.
예, 예. 그러니까 좀 그냥 흘러내려 보내도 되고.
유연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하는 애들은 얼마나 힘들었겠어.
너무 그러니까 빠가 까를 만드는 경우가 좀 많았죠.
그것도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더 이제 많아지기도 했죠.
배정남도 막 되게 잘 나갔었는데 갑자기 무한도전 팬들이 아 얘가 무슨 새로운 멤버냐.
음, 뭐 저런 애를 듣냐.
어. Sure, why not?
배정남 정말 잘 살렸었는데 갑자기 그, 그런 네, 이해가 안 가네요.
개소리야.
네.
또 김태호 피디가 와이지 간다는 소리가 있죠?
어, 그 루머론 있고 그래서 이제 본인은 계속 안 간다고 하지만 이제 이것도 까봐야 아는 거죠 뭐.
루머로는. 루머로. 음. 지금 엠비씨에서는 차장급 대우를 받고 있다던데.
아, 뭐 와이지가 부사장급 대우 해줄 것 같은데.
그치.
예,
이미 뭐 많이 갔잖아. 그 전에 같이 했던 피디도 와이지 갔고.
예.
뭐
근데 이제 또 막 뭐 분명히 김태호 씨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진 않겠지만 근데 어쨌든 우리나라 피디로 보면 이렇게 양대산맥처럼 사람들이 되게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나는 어.
엠비씨에 김태호가 있다면 이제 예전 케이비에스에는 나영석이 있었고 이제 지금은 씨제이 이엔엠으로 가셨지만 근데 이제 또 뭐 그런 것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은 할 수 있을 것
나영
그치.
같아요.
더 창의력.
왜냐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컨텐츠를 풀어내는 다양한 시도를 하는 그런 모습이나 그러니까 뭐 이제 그 사람이 거기를 간 거 자체의 부러움이라기보다는 이런 일을 하는 같은 업에 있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저렇게 나도 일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은 한 번쯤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음. 음. 일 박 이 일 유호진도 케이비에스 자회사 몬스터 유니언으로 갔고, 네.
그러니까 예, 예.
저는 재밌게, 아, 김태호 피디는 잘 들으세요. 어.
제이티비씨로 옮겨서 아는 형님을 맡았으면 좋겠어.
음. 어, 약간 옛날 무한도전 느낌이 좀
오,
김태호 콜라보 아는 형님.
나잖아. 예, 예.
음.
그러니까 약간 옛날 무한도전 같다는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아는 형님이.
그래서 아는 형님에서 몇 명 내치고 유재석 넣는 거야.
음. 김영철 이러네.
어.
어, 그럼 유, 이제 유재석과
유재석과
강호동,
강호동의
강호동이 아는 형님에서 만나는 거야.
어.
야, 드림
아, 시청률 대폭발하겠는데?
그치.
디씨, D, 음, 디씨도 대폭발할 것 같아, 그날.
종편치고는 네, 많이 나왔죠.
이제는 종편 이런 개념이 없어졌어요.
맞아. 예.
그리고 시청률도 별로 그렇게 안 중요해요.
음, 맞아, 맞아. 어쨌든, 다, 다른 형태로 어떻게 재생산되느냐랑 컨텐츠 자체로서의 자생력이 중요하지.
음.
뭐 시청률 지금도 그, 뭐야, 전광판 같은 데 붙여놓고서 뭐 하긴 한다고는 하는데.
음. 시청률 보면 지금 가요 무대가 짱이야 지금.
그치, 그치.
가요. 뭐 지금이 쌍팔년도도 아니고 뭐 시청률 이렇게.
디바이스가 다 달라지면서.
그러니까, 어.
그리고 제, 가장 중요한 게 지금은 이제 광고를 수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십, 삼십 대 시청률이 더 중요하고 또 어, 실제 소비하는 사람들, 트렌디한 사람들에 대한 타겟 시청률.
그렇지. 어. 음,
프로레슬링도 이제 미국에서 rating으로 하는데 남성 시청률 이걸 되게 중요하게 여기잖아. 그러니까 그런 지, 음, 그런 좀 지표, 어, 그러니까 시청률이 전체 시청률 낮은데 어느 타겟에 뭔가 올라 있는 거를 끄집어내서 이거를 더 짜맞춰서 과-, 광고 업체들한테 다 어필을 하는 거지.
음, 정말 진짜 타겟. 리얼 타겟. 그치, 그치.
우린 이 층에 강하니까 너희들 달라.
그렇지.
음,
그게 더 의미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확실한 niche market을 공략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의 niche market은 뭐냐? 우리는 그 직업이 없는 분들에게 강하게 어필을 하고 싶습니다. 예.
백수, 백수들.
음.
골방에 계신 분들.
파수 막 이런 거.
<laughs> 어, 골방에 계신 분들.
어, 골방에 있는 분들에게 큰 힘이 되고 싶습니다. 이거 보면서 시간을 때우면서, 어, 하루를 허비하는 거죠.
음, 아, 아주 좋네.
음, 너무. <laughs>
위험하네. 네.
자, 무한도전 마무리 뭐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그래서 어쨌든 저, 저는 그러니까 저 군대 있을 때 무한도전 시작을 해서 그러니까 전 군대에서 어떻게 보면 우연히 봐서 이제 끝까지 보게 된 편인데 그래도 어쨌든 제 이십 대를 거의 웃고 즐기게 많이 해준 프로그램이라 저도 너무나 감사했고 앞으로도 뿔뿔이 흩어지지만 뭐 정준하 씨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하니까 그만 봤으면 좋겠고 재미가
음. 음. 어, 왜?
좀 너무
없어.
표준화, 아, 어.
논란도 많고 네, 마- 많아요. 네.
아니, 재미가 없어서 안 나오지 않을까?
시즌 투 나올까요? 시즌 투?
사실 엠비씨가 약간 종영이 아닌 다음 시즌으로 찾아뵙겠다 그러고 끝낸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치.
어, 그런 것들이 많아서 어, 무한도전 그렇지 않을까?
일단은 멤버들 나이가 너무 많고,
그리고 타이틀을 이렇게 쓰면서 다른 멤버가 들어오는 거에 대한 사람들의 반감도 좀 크지 않을까?
음. 특히나 무한도전 고정들이
이질감이 좀 느끼긴 하죠.
그러니까, 아, 아, 아. 그리고 어쨌든 그게 또 같은 이름을 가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전이랑 계속 비교를 하게 되잖아요.
중이 중이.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측면에서 사실 안 나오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봐요.
음.
유한도전.
유한도죠.
자, 다음 주제.
네.
네, 다음 주제. 네, 다음 주제는.